박근혜가 어제 파면 이틀 만에 청와대를 떠나 삼성동 자택으로 돌아갔습니다. 박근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파면 결정에 승복하지 않겠다. 이런 뜻을 분명히 한 것인데요. 향후 일부 지지층을 바탕으로 싸워나갈 뜻을 내비침으로써 갈등이 확산될 우려도 제기됩니다. 또한 임기를 마치지 못한 데 대해 죄송하다고도 했지만 그 원인이 된 국정농단에 대해선 국민 앞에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에 반대하는 집회가 주말 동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불복할 방법은 없는데 법원 재판과 달리 헌법재판은 상급심이 없어서 한 번으로 끝나는 단심제입니다. 또한 박근혜가 헌재의 파면 결정을 다시 심판해달라 이런 재심을 청구할 수 있지만 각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헌법재판연구원이 낸 헌법재판소법에는 대통령 파면 결정은 정치적 파장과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재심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한겨레가 보도했습니다. 박근혜에 대한 조사를 준비 중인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주말에도 기록 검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특별수사본부는 이르면 이번 주에 박근혜와 우병우 대기업 수사 가운데 우선순위를 정해 수사에 착수한다는 방침입니다. 법조계에서는 박근혜 수사가 최우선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삼월 안으로 박근혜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늦어도 대선이 있는 오월 이전에는 기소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만약 박근혜가 조사를 거부하면 법과 원칙에 따라 체포영장 청구 등 강제 수사를 한다는 방침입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이 최순실 등 현재 진행 중인 법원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사건 결정문에서 박근혜와 관련된 일부 혐의가 사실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최순실과 안종범을 기소하면서 공소장에 적시한 내용들을 대부분 사실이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박근혜가 대기업들에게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출연을 요구했고 플레이그라운드와 더블유케이 등 회사들을 통해서 이권을 챙기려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정호성이 최순실에게 청와대 문건을 유출하는 과정에 박근혜가 지시 또는 묵인한 것도 헌재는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하하, 박근혜 절대 이로울 수 없는 환경이군요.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일 헌법재판관 전원 일치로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이 내려지자 그동안 난무하던 낭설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몇몇 재판관이 기각 의견을 낼 것이란 의혹이 제기되면서 당사자로 지목된 재판관들을 괴롭혔는데 보수 성향으로 분류되며 대법원장 추천을 받은 한 재판관이 기각 결정을 내린다는 설이 돌아다닌 것입니다. 여당인 과거 새누리당의 추천 몫으로 헌법재판소에 입성한 재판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에 기각의 못을 박기 위해 여권이 또 다른 재판관 한 명을 적극적으로 설득했다는 말도 더해졌습니다. 여권이 접촉했다는 설의 당사자는 박근혜가 지명했던 재판관이었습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친박단체들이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에 불복을 선언하며 주말에도 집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는 크게 식은 모습인데요. 집회에 참석한 시민들은 태극기와 성조기 그리고 이스라엘 국기를 흔들며 탄핵 무효를 외쳤습니다. 지난 토요일 집회에는 자유한국당 김진태, 윤상현, 조원진 등 친박계 인사들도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파면 결정이 내려진 지난 십 일에 비해 집회 참가 인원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참가 인원은 지난 사 일 집회와 비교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친박단체 측은 지난 사 일에 칠백만이 모였다고 했지요. <laughs> 그제 이백삼십삼만이 모였다는 얘기네요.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광고 듣고 김보영 아나운서가 김용민의 조간브리핑을 이어갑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고정적인 수입이나 사회보험 혜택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박근혜가 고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은 월 백육십만 원 정도의 국민연금이 유일할 전망입니다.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됨에 따라 대통령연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것인데요. 또한 박근혜는 사선 국회의원이지만 국회의원 연금도 받을 수 없습니다. 전직 대통령과 현직 대통령은 국회의원 연금 수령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월 이십만 원씩 지급되는 기초연금도 받지 못하는데요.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에게만 지급됩니다. 한국일보 보도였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십일자 뉴욕판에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와의 인터뷰 기사를 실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미국에도 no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던 문재인 전 대표의 과거 워딩을 직접 인용 보도했는데요. 이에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은 미국이 아니라 중국에 no라고 말할 때라며 문재인 전 대표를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문재인 전 대표 측은 인터뷰 녹취록을 공개했고 녹취록에는 해당 내용이 없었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스 관계자는 인터뷰 당일 no라고 말하지 않은 것은 사실이라며 문재인 전 대표의 이전 발언에 그런 말이 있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사드 폭풍이 제주도를 휩쓸고 있습니다. 관광업계에 이어 호텔과 상가 주택시장까지 전방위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한반도 사드 배치에 반대하는 중국 정부가 중국인의 한국 여행을 제한하고 나선 영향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일월 제주도 미분양 주택은 약 삼백오십 가구로 전달보다 삼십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제주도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생활숙박업이나 공유주택 등을 운영하려는 수요가 적지 않았는데 싹 빠져나갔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였습니다. 대법원이 일선 판사들의 사법개혁 움직임을 저지하기 위해 법원 행정처 소속 판사들을 압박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이에 따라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판사회의가 오늘 전국 법원에서 잇따라 열립니다. 판사회의는 판사들의 의견을 개진하는 공식적인 제도로 제육 차 사법파동이 본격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원에 따르면 오늘 춘천지법에서 전체 판사회의가 열리고 서울지법과 서울동부지방법원, 인천지방법원에서도 판사회의가 개최됩니다. 또한 지난주 판사들은 진상조사기구를 청원했으며 법원은 이를 수용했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동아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이비에스는 이비에스 플러스 원이라는 위성방송 채널로 수능 강의를 송출하기 위해 매년 이십오억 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학생 대부분은 이비에스 강의를 피씨나 스마트폰 등으로 시청하고 있는데요. 전주교대 정영식 교수 등이 고교생과 학부모 삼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티비로 강의를 듣는다고 답한 학생은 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비에스가 매체의 변화 추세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반면 일각에서는 공영방송 이비에스의 가치를 경제적 가치로만 계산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비에스 측은 방송을 통한 수능 강의 지원은 교육의 보편성 확대 측면에서 여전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난 십 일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대해 부산대학교 로버트 켈리 교수와 비비씨 월드뉴스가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해당 인터뷰는 아이들과 한국인 여성이 화면에 등장한 귀여운 방송사고로 전 세계적인 화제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영어권 언론에서는 해당 영상에 등장하는 한국인 여성을 유모라고 표현했는데요. 해당 한국인 여성은 로버트 켈리 교수의 아내였습니다. 비비씨 등 외신은 영상에 등장하는 여성을 아내가 아닌 유모로 보는 것은 아시아 여성에 대한 전형적인 성적 편견과 인종적 편견을 보여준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한겨레 보도였습니다.
김용민 파일. 헌법재판소 결정에 불복하는 대통령.
그동안 대통령 탄핵 문제로 국민 여러분께 불안을 드리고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헌재의 결정이 내려진 이상 이 문제를 놓고 계속해서 정치적 공방을 벌이는 것은 또 다른 혼란과 갈등을 낳을 뿐입니다.
아, 오해하지 마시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기각 결정이 나온 이천사 년의 상황. 당시 박근혜 한나라당 대표는 결정이 나기 전에도 시종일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믿고 기다리자는 입장.
왜 헌재가 진행하고 있는데 그, 그 사법부의 그 판단을 기다리지 못하겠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그 판결에 대해서는 또 찬성했던 사람이나 반대했던 사람이나 겸허히 수용해야 된다고 봅니다.
본인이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이천십칠 년 삼월 박근혜 씨는 이때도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승복했을까? 측근이기도 하며 청와대 대변인을 지낸 민경욱 자유한국당 의원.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에 대해 본인은 무고하다는 뜻을 거듭 밝힌 것으로 풀이됩니다. 친박계 의원들에게도 헌재 결정에 승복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지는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승복 못하겠다는 의지는 지난 주말 친박단체 집회에서도 짐작됐는데 대통령 대리인단 김평호 변호사와 박사모 정광용 회장.
이 나라의 법치주의는 죽었다. 제이의 건국투쟁에 나가자. 어제 헌법재판소의 탄핵 판결은 헌재발 역모였고 반란이었다.
이천사 년에 박근혜가 이천십칠 년에 박근혜에게 보내는 편지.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헌법에 대해 도발하고 체제를 부정한다면 나라는 근본부터 흔들리고 말 것입니다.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곧 헌법을 존중하지 않는 것으로 이것은 헌법에 대한 도전이자 체제에 대한 부정입니다. 국정 운영은 실패했습니다. 국가를 발전시키지도 못했고 경제를 살리지도 못했고 국론을 모으지도 못했습니다.
모든 것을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계속 잘못을 반복해서 완전한 파탄으로 갈 것인가? 잘못을 인정하고 나라를 살리는 길로 갈 것인가?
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이 최순실 등 현재 진행 중인 법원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 사건 결정문에서 박근혜와 관련된 일부 혐의가 사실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최순실과 안종범을 기소하면서 공소장에 적시한 내용들을 대부분 사실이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박근혜가 대기업들에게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 출연을 요구했고 플레이그라운드와 더블유케이 등 회사들을 통해서 이권을 챙기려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정호성이 최순실에게 청와대 문건을 유출하는 과정에 박근혜가 지시 또는 묵인한 것도 헌재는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하하, 박근혜 절대 이로울 수 없는 환경이군요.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일 헌법재판관 전원 일치로 대통령 박근혜 파면결 청구할 수 있지만 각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헌법재판연구원이 낸 헌법재판소법에는 대통령 파면 결정은 정치적 파장과 사회적 파장을 고려해 재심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한겨레가 보도했습니다. 박근혜에 대한 조사를 준비 중인 검찰 특별수사본부가 주말에도 기록 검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특별수사본부는 이르면 이번 주에 박근혜와 우병우 대기업 수사 가운데 우선순위를 정해 수사에 착수한다는 방침입니다. 법조계에서는 박근혜 수사가 최우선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삼월 안으로 박근혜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늦어도 대선이 있는 오월 이전에는 기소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만약 박근혜가 조사를 거부하면 법과 원칙에 따라 체포영장 청구 등 강제 수사를 한다는 방침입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헌법재 박근혜가 어제 파면 이틀 만에 청와대를 떠나 삼성동 자택으로 돌아갔습니다. 박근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고 믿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파면 결정에 승복하지 않겠다, 이런 뜻을 분명히 한 것인데요. 향후 일부 지지층을 바탕으로 싸워나갈 뜻을 내비침으로써 갈등이 확산될 우려도 제기됩니다. 또한 임기를 마치지 못한 데 대해 죄송하다고도 했지만 그 원인이 된 국정농단에 대해선 국민 앞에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에 반대하는 집회가 주말 동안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불복할 방법은 없는데 법원 재판과 달리 헌법재판은 상급심이 없어서 한 번으로 끝나는 단심제입니다. 또한 박근혜가 헌재의 파면 결정을 다시 심판해달라 이런 재심을 결정이 내려지자 그동안 난무하던 낭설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몇몇 재판관이 기각 의견을 낼 것이란 의혹이 제기되면서 당사자로 지목된 재판관들을 괴롭혔는데 보수 성향으로 분류되며 대법원장 추천을 받은 한 재판관이 기각 결정을 내린다는 설이 돌아다닌 것입니다. 여당인 과거 새누리당의 추천 몫으로 헌법재판소에 입성한 재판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에 기각의 못을 박기 위해 여권이 또 다른 재판관 한 명을 적극적으로 설득했다는 말도 더해졌습니다. 여권이 접촉했다는 설의 당사자는 박근혜가 지명했던 재판관이었습니다. 한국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친박단체들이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박근혜 파면 결정에 불복을 선언하며 주말에도 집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는 크게 식은 모습인데요. 집회에 참석한 시민들은 태극기와 성조기 그리고 이스라엘 국기를 흔들며 탄핵 무효를 외쳤습니다. 지난 토요일 집회에는 자유한국당 김진태, 윤상현, 조원진 등 친박계 인사들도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파면 결정이 내려진 지난 십 일에 비해 집회 참가 인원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참가 인원은 지난 사 일 집회와 비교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친박단체 측은 지난 사 일에 칠백만이 모였다고 했지요. <laughs> 그제 이백삼십삼만이 모였다는 얘기네요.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광고 듣고 김보영 아나운서가 김용민의 조간브리핑을 이어갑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고정적인 수입이나 사회보험 혜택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박근혜가 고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은 월 백육십만 원 정도의 국민연금이 유일할 전망입니다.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됨에 따라 대통령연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는 것인데요. 또한 박근혜는 사선